나는솔로 25기 영철과 현숙에 대해서 리뷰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남자 선택에서 영철은 현숙을 지나쳐서 영숙에게 향하고 현장에 있던 출연자들과 시청자들 모두 매우 놀랐습니다. 영철이 드디어 영숙을 선택하나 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게 웬걸, 영철이 영숙 앞에 가서 끝나고 대화하자고 하더니 그 말만 덩그러니 하고 다시 현숙에게 향합니다. 그리고 현숙 옆자리에 앉는데요. 현숙의 표정이 참 애매한데 좋은 것도 싫은 것도 아닌 그런 애매한 표정이었어요. 사실 이 두 사람은 왜 계속해서 서로를 선택하는지 알 수가 없는데요. 영철은 이 어이없는 행동이 영숙을 위한 배려의 행동이었다고 말하는 것에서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기본 상식이 없는 사람임에 틀림이 없어요. 이건 굉장히 무례한 행동이고 영숙 입장에서는 대놓고 거절하고 갔다고 해도 무방한데 영철은 이게 배려해서 행동한 거라고요? 진짜 영철은 악의가 없어서 더 킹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나이 먹고 사회적 눈치도 없고 센스도 없고 심지어 어떤 행동이 옳고 그른지 스스로 판단을 못하는 부분이 진짜 어이없는 부분입니다. 영철이 현숙을 선택한 이후 현숙의 인터뷰가 이어지는데 현숙은 이제 선택을 받아서 좋다, 안 좋다는 기분이 아니라 이제 영철과 데이트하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복잡한 심정을 말합니다. 현숙은 사실 영철을 좋아하지 않아요. 아니, 결혼 상대자로서 전혀 염두에 두지 않고 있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영철이 무슨 안정적인 직장인도 아니고 현숙이 원하는 것처럼 해외에 나가서 살 수 있는 사람도 아니라 현숙은 영철을 절대로 결혼 상대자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철의 허우대와 외모에만 꽂혀서 초반부터 선택을 했었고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계속 마음에 안 들지만 영철과의 인연을 놓고 있지 못한 모습입니다. 현숙이 진짜 어이가 없었던 게 마지막에 영철과 데이트하면서 약간 노출이 있는 옷을 입고 나가서는 영철이 다른 데이트 이후에 현숙에게 마음이 계속 그대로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현숙은 거기에 대고 미묘한 웃음만 지으며 아무런 대꾸를 하지 않습니다. 하, 너무 답답하던 중에 인터뷰에서 말하기를 본인이 마음이 안 커진다고 면전에다가 어떻게 말을 하죠? 라며 어이없는 말을 합니다. 와, 이때 송해나 MC도 왜 말을 못하냐며 어이없고 답답한 마음을 말합니다. 진짜 현숙 이분은 스스로 어이없고 배려 없는 행동은 혼자 다 하고 있으면서 본인이 무슨 비련의 여주인공이라도 된 듯 행동하고 본인은 다른 사람을 상당히 배려하였으며 많은 피해를 받았다고 셀프 가스라이팅을 하는 분 같습니다. 그냥 영철이 처음에 허우대 멀쩡해서 마음이 갔었지만 계약직 중학교 체육교사라서 마음이 짜게 식은 그런 상황 이상도 이하도 아닌 건데 도대체 무슨 마음고생을 그렇게 했다고 난리예요. 아나, 그리고 영숙에게 영철과 대화해보라고 한 것도 영철에게 랜덤 데이트 영숙과 해보라고 한 것도 뭐 그냥 솔로나라에서 있을 법한 당연한 상황이고 영철에게 그닥 마음이 없어서 그런 행동해놓고서 뭐가 마음이 아프다고 질질 짜는 건가요? 너무 어이없어요 진짜. 영철과 마지막까지 대화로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했다는데 사실 마음속으로는 이미 정답을 다 정해놓고서 무슨 대화를 하겠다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다같이 모인 술자리에서 영철과 영숙이 대화하러 갔다 오니 그때는 또 기분 나쁜 티내면서 혼자 밖에 나가서 시간 갖고 사람 신경 쓰이게 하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것도 없고 진짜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너무나 이기적이에요. 굉장히 이기적인 주제에 본인은 배려를 많이 했다고 하면서 나중에 인터뷰에서 질질 짜더라고요. 영철 이 사람도 진짜 별로였던 게 영숙과 둘이 1대1로 대화하는 상황에서 영숙에게 현숙이 이미 이만큼 높아져 있는 상황인데 내가 그걸 따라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라며 진짜 선 넘는 발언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더라고요. 아 진짜 영철님아 너 뭐 돼? 현숙님도 너 뭐 되세요? 진짜 둘 다 왜 이렇게 영숙에게 무례하고 예의 없게 행동하는지 모르겠네요. 영철과 현숙 두 사람이 커플이 됐으면 수준 맞는 사람들끼리 커플 돼서 좋을 것 같았는데 상당히 아쉽습니다. 결국 뒷정리 다 하고 영철과 현숙이 따로 대화를 하는 자리에서 두 사람은 현실에 대한 부분이 서로 잘 안 맞았다라는 부분을 다시 정리하고 영철은 조건에 대한 부분이 맞지 않으니 솔로나라 나가서도 만나는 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다고 말하며 현숙과의 인연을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마지막 날 아침에 또 대화를 하는데요. 아니 진짜 너무 지긋지긋해요. 결국 영철의 현실적인 부분, 조건에 대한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서 거절하려고 했어 였는데 마지막으로 후회되는 거 없냐는 질문에 손잡는 랜덤 데이트 할 때 영철님이랑 했으면 좀 달라졌을까? 라는 소리를 합니다. 아니, 그게 뭐요? 그게 무슨 두 사람 사이 대세에 지장을 줬나요? 아니 진짜 왜 우는 거예요? 왜 우냐고요 진짜. 영철도 뭐 왕릉에서 옥순 선택하지 않고 현숙을 선택했으면 뭐 달라졌겠나요? 현숙은 그냥 영철의 불안정한 부분과 조건이 마음에 안 드는 건데 도대체 이 두 사람은 뭐가 그렇게 아쉬워서 쳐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정말 너무 밉상이에요. 이번 나는솔로 25기는 노잼에 제대로 된 러브라인도 없었고 감정선도 너무 이해가 안 가서 도무지 정이 안 가는 기수였어요. 현숙은 이렇게 혼자 울고 엉엉 울면서 이 와중에 본인이 이기적으로 행동했으면 달라졌을까? 라는 희대의 망언을 합니다. 뭔 개소리예요 진짜. 현숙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기적이었는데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냐고요. 도대체 영철과 영숙이 대화한 게 뭐 그렇게 두 사람 사이에 영향을 준 게 있다고 질질 짜는 건지. 다시 한번 마지막 방송을 보고 있는데 정말 꼴 보기가 너무 싫네요. 최악이었던 나는솔로 25기 현숙 영철 26기 시작하면 바로 잊혀질 테니 너무 슬퍼하진 마시길.